두 번째 설비진단 기법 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설비진단 기법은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내용인데요. 설비진단 기법에는 우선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진동법, 오일 분석법, 응력법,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설비진단 기법에 속하는 분석법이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진동법에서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오일 분석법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고 각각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었고요. 많이 출제되는 분석법은 오일 분석법이 되겠습니다. 우선 진동법부터 보시겠습니다. 기계 설비가 작동하면서 발생하는 진동을 측정을 합니다. 자, 그러한 측정값을 분석을 해서 설비의 상태를 진단하는 기술을 진동법이라고 하고요. 여기에서 진동 변위와 속도, 가속도 등을 측정을 해서 설비를 진단하는 기술을 진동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진동법을 응용해서 어떠한 것들을 알 수가 있느냐? 회전 기계에 생기는 각종 이상, 언밸런스라든지 축이 맞지 않은, 중심이 맞지 않은 그런 언밸런스라든지 베어링의 결함 등 이런 것들을 검출을 하고요. 평가하는 기술로 응용을 할 수가 있고요. 블로우라든지 팬 등의 밸런싱 진단, 조정하는 그런 기술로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압 밸브의 leak라고 하는 것은 누유를 뜻합니다. 유압 밸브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진단하는 기술로도 응용이 가능하고요. 진동 이외에 그 파라미터, 온도나 압력 등 이런 것들을 설비 이상 원인에 해석하는데 그냥 응용이 되는 것이 진동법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회전기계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오일 분석법입니다. 자, 여기 설비 진단 기법에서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 이유는 이 진동법이라든지 응력법은 하위 종류가 없습니다. 물론 하위 종류라고 하면 진동법 같은 경우에는 나누려면 나눌 수 있겠지만 변위라든지 속도라든지 가속도에 대해서 이렇게 나눌 수는 있겠지만 이 오일 분석법처럼 이렇게 구체화돼서 하위 종류로 나눠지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오일 분석법에 대한 내용으로 이렇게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이 종류를 물어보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었고요. 요즘에는 각각의 특징에서부터 더 지엽적인 문제까지 출제되기 때문에 하나하나 좀 깊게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일 분석법 보시겠습니다. 자, 베어링 등 금속과 금속이 습동하는, 습동이라고 하는 것은 표면과 접촉해서, 그러니까 금속과 금속이 접촉해서 미끄러지듯이 움직이는 것을 습동이라고 하는데요. 이 금속과 금속이 습동하는 부분의 마모에 대해서 진행 상황을 윤활유 중에 포함된 마모 금속의 양과 형태, 그런 재질 등으로 판단하는 방법이 오일 분석법이 되겠습니다. 이 오일 분석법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 자력을 이용하게 되면 페로그래피법, 연소 방법을 이용했다라고 한다면 소프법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ferrography법을 보시면 ferrography법은 자력을 이용한 오일 분석법에 속하는데, 이 ferrography법은 정량 ferrography법, 분석 ferrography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나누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간이 진단 기술 그리고 정밀 진단 기술이 있었죠. 자, 설비 진단 기술을 이렇게 간이 진단 기술과 정밀 진단 기술로 나눴듯이 여기 ferrography법도 이렇게 간단한 방법과 정밀한 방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정량 ferrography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자, 우선 간단한 방법이 되겠고요. 자, 광학 밀도를 가지고 분석을 합니다. 자, 분석 ferrography 같은 경우에는 자, 정밀하게 분석하는 방법으로서 현미경을 이용해서 관찰합니다. 그리고 분석을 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 ferrography법은 우선 정량 ferrography법과 분석 ferrography법이 있고, 자, 간단한 방법은 정량, 그리고 정밀한 방법은 분석이라고 구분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연소를 이용해서 분석하는 오일 분석 방법인 소프법 보시겠습니다. 우선 소프법에 대한 약어를 아시면 더 쉽게 오일 분석법에 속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소프법이라고 하면 뭐든지 사실 그 영어의 약어의 뜻을 알고 있으면 그 뜻을 유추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소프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spectrometric, 자, 분광이라는 뜻이에요. 분광. 그리고 오일은 기름이죠. 그리고 analysis는 자, 분석한다는 뜻이고요. 따라서 오일을 분석해서 자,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프로그램인데, 여기서 spectrometric, 자, 분광이라는 것이 나왔죠. 분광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과 전자기, 복사 사이의 상호작용을 연구해서 물질의 물리적, 화학적 특성을 분석하는 그런 분야를 분광이라고 합니다. 빛을 분석한다는 뜻이죠. 빛을 분석함과 그리고 기름을 분석함을 합한 것이 소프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spectrometry이라는 것이 분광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면, 이제 소프법의 하위 종류인 이 원자 흡광법과 발광 분광법도 이렇게 유추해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우선 소프법은 이렇게 오일 분석법에 속한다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었고요. 이 소프법의 S가 분광이라는 것을 알았으므로 분광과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두 가지로 원자 흡광법, 발광 분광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원자 흡광법은 우선 아세틸렌, 불꽃으로 이용을 하는 것이 원자 흡광법이 되겠고요. 발광 분광법에는 또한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발광 분광법에는 회전 전극법 그리고 ICP법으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는데요.
회전 전극법은 자, 고압 방전, 굉장히 큰 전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ICP법은 고주파 유도 플라즈마를 이용한 것이 발광 분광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소프법도 이렇게 기름을 이용한다. 오를 가지고 자, 오일이라는 것을 오일 분석법에 속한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었고요. S라는 것이 자, 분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므로 이 하위 개념 중에 이 광이 들어간다, 흡광, 분광이 들어간다, 이렇게 두 가지를 유추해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소프법이 약어가 어떤 뜻인지만 알고 있으면 우리가 소프법의 상위 개념인 오일 분석법, 그리고 소프법의 하위 개념인 원자 흡광법과 발광 분광법에 대한 분류를 쉽게 유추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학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첫 번째 오일 분석법인 자, 페로그래피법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자, 페로그래피법은 우선 자력을 이용한 오일 분석법이 되겠습니다. 채취한 오일 샘플링을 용제로 희석하고 자석에 의해서 검출된 마모 입자의 크기, 형상, 재질 등을 관찰해서 이상 부위와 원인을 진단하는 기법을 페로그래피법이라고 합니다. 오른쪽에 참고 부분 보시면 제 페로그래피법 원리를 볼 수가 있는데요. 채취한 오일 샘플링을 용제로 희석을 하고요. 약간 경사시켜 자, 고정한 슬라이드에 흘립니다. 그러면 이 슬라이드 아래에 강력한 자석이 있는데 이 자석에 의해서 마모분 입자는 자력선 방향으로 크기 순서에 따라서 배열이 되게 됩니다. 제작된 페로그래프로 ferroscope, 색 현미경을 이용해서 마모 입자의 크기와 형상, 이상 부위를 진단할 수가 있는 거죠. 자력에 의해서 자력선의 방향으로 이렇게 크기가 배열이 된다는 것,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상 부위 그리고 마모 입자의 크기, 형상 이런 것들을 검출해낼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 오일 분석법인 소프법 보시겠습니다. 자, 소프법에 대한 그 약어에 대한 뜻은 좀 전에 말씀드렸고요. 자, 소프법은 우선 자, 원자 흡광법 그리고 발광 분광법으로 나눌 수가 있었고요. 채취한 시료유를 연소해서 그때 생긴 금속 성분 특유의 발광 그리고 흡광, 그러니까 빛을 내거나 빛을 흡수하는 현상을 분석하는 것이 소프법이 되겠습니다. 특정 파장과 그 강도에서 오일 중 마모 성분과 농도를 알 수가 있고요. 금속의 마모 상황을 직접 측정하기 때문에 그 이상 검출이 확실하다는 특징이 있는데 샘플 채취 방법에 따라서 진단 결과가 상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진동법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은 숙련도를 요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원자 흡광법과 회전 전극법, ICP법 이 세 가지를 차이를 좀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원자 흡광법 보시겠습니다. 금속 성분의 흡수 그리고 스펙트럼을 측정하는 방법이 원자 흡광법이 되겠고요. 금속 성분의 발광 스펙트럼을 측정하는 것이 회전 전극법, ICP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로 우리는 분류할 수 있고요. 원자 흡광법은 좀 제일 낮은 온도인 아세틸렌 불꽃을 이용하고요. 자, 회전 전극법은 15,000V 정도 되는 고압 방전을 이용하고, ICP법은 7000에서 9000도 되는 굉장히 고온의 플라즈마를 이용해서 연소시킵니다. 특정 입자경을 보시면 원자 흡광법은 제한이 별로 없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반면 회전전극법과 ICP법은 비교적 큰 입자까지 가능한 것이 회전전극법, 그리고 작은 입자까지 가능한 것이 ICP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석 시간은 원자 흡광법은 한 원소마다 측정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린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고요. 자, 원자 흡광법에 비교해서는 굉장히 신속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낮은 온도이기 때문에 측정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굉장히 고압과 고온에서 실행하기 때문에 원자 흡광법에 비교해서는 신속하게 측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 응력법 보시겠습니다. 자, 응력법이라고 하는 것은 설비에 일정한 응력이 가해지거나 계속적인 운전으로 인해서 피로 등을 진단하는 기법을 응력법이라고 하는데요. 설비 진단 기법에 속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응력법 피로 수명 예측 시 구조물의 수명 종류가 또 중요하게 자주 출제가 됐었습니다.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균열 발생 수명과 균열 진전 수명이 있습니다. 균열 발생 수명이라고 하는 것은 균열이 몇 개 발생하는지를 예측하는 것이 균열 발생 수명이 되겠고요. 발생한 균열이 어떻게 진전되고 있는지, 어느 설비가 파괴되는지를 예측하는 것이 균열 진전 수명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균열 발생 수명과 균열 진전 수명이 어떤 것인지, 이 정의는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종종 출제되므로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일 분석법, 진동법, 그리고 자, 응력법까지 이렇게 설비 진단 기법을 세 가지를 다 알아봤고요. 관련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비 진단 방법 중 금속 성분 특유의 발광 또는 흡광 현상을 이용하는 방법. 자, 이렇게 빛을 발산하거나 자, 흡수하는 현상을 이용하는 방법, 우리가 SOAP법을 떠올리면 됐었죠. 여기 S가 spectrometric이라는 자, 분광이라는 뜻이므로 자, 이렇게 발광과 흡광 현상을 이용하는 것은 이렇게 SOAP법을 떠올리면 됐었습니다. 이 SOAP법은 또한 이것이 오일이었는데요. 기름이죠. 그래서 오일 분석법에 속하는 것이 SOAP법이었고, SOAP법에서 원자 흡광법과 발광, 분자 발광법으로 우리가 구분을 했었죠. 자, 이런 식으로 유추하면 되겠고요. 여기서 물어보는 것은 발광 또는 흡광 현상을 이용하는 것이 무엇이냐를 물어봤기 때문에 자, SOAP법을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비진단 기법 중 오일 분석법이 아닌 것. 우선 오일 분석법이라는 것은 자, 자력을 이용하냐 또는 연소 방법을 이용하냐에 따라서 페로그래피법과 자, SOAP법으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었죠. 자, SOAP법에서는 자, 흡광법과 발광법으로 우리가 구분을 했었습니다. 페로그래피법에서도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정량 페로그래피법이 있었고, 좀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 분석 페로그래피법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오일 분석법이 아닌 것. 자, 페로그래피법 맞고요. 자, 원자 흡광법, 소법에 속하는 원자 흡광법 맞습니다. 또한 발광 분광법에서는 우리가 회전 전극법과 ICP법이 있었죠. 따라서 회전 전극법도 맞습니다. 고압을 이용한 발광 분광법이었었죠. 해당하지 않는 것은 3번 변형 게이지법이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